어, 영화 킹스맨의 명대사가 있죠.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그 대사를 보면 우리가 이미지를 만드는 여러 가지 중에서 사람들에게 대하는 매너라는 것이 그 사람의 이미지를 만드는 것에 가장, 어, 플러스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그 어떤 것보다도, 음, 제대로 된 이미지의 매너를 갖춘다면 여러분들의 퍼스널 브랜딩은 정말 굉장히 잘했다라는, 잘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 음, 공유하는 지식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지식인은 굉장히 많은 세상이지만 지성인은 없는 세상이라고요. 어, 사람들의 인격과 매너를 겸비한 사람들은 의외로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매너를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데 있어서 잘 갖춰진 매너까지 겸비한다면 사람들에게 내가 호감 가는 이미지로 비춰지기는 목적에서는 그 목적을 쉽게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사고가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스스로를 관리를 잘 한다는 것은 내 자신이 어떤 것에도 의지하지 않고 내 운명을 바꿀 만한 그런 능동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스스로의 태도를 잘 관리하고 나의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으로 승화시키는, 전환시키는 아주 세심한 디테일에, 어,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정말 제대로 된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을